안녕하세요. Junana-일본어입니다. 오늘은 노라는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발음 표기에 N을 활용합니다. N의 발음에 O를 붙인 발음입니다. 한국어 표기의 노와 비슷한 발음입니다. 그럼 단어를 따라 읽어보세요.
脳、
뇌, 뇌수,
のき、
처마,
のける、
방지하다,
のこ、
톡,
のす、
눌러서 피다,
のせる、
태우다, 식다,
のたまう、
말씀하시다,
のちのち、
장래, 이후,
のてん、
노천, 옥외,
の猫、
들고양이,
野原、
들, 들판,
のます、
먹이다, 마시게 하다,
のみ、
벼룩,
飲む、
마시다,
のり、
김,
乗る、
타다,
呪い、
느리다, 더디다,
のわき。
태풍.